실제 police station 앞에 왔습니다. 진짜 갈 건데 굉장히 긴장되네요. 어떤 결과가 펼쳐질지. As well, the other guys, two guys, or yeah.
Yeah. She had a nose piercing. She had a chubby build and approximately 100.
Yes. 넌 오늘만 산다. 그게 얼마나 족같은 건지. 금리빨 빼고 모조리 씹어먹어줄게, 이 개같은 년들을. Check it up. 예, 반갑습니다. 인초입니다. 오늘도 카메라 켰는데 아마 이 영상을 제가 올릴 쯤에는 지난 영상이 이미 올라갔을 거예요. 예. 그 주말에 약간 사건 사고가 있었죠. 우버를 하면서 손님이 행패를 부려가지고 제 차에 damage를 좀 입었습니다. 그때 밤에는 몰랐는데 제가 다음날, 그러니까 어제죠. 어제 일요일이었습니다. 일요일 확인을 해보니까 제 차인데 그때 여자가 발로 찼던 자리가 여기입니다. 보니까 정확하게 기스가 났죠. 발로 이렇게 팡 찼는데 아마 밑에 뭐 돌이나 모래 같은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긁힌 것 같아요. 예, 다행히 막 찌그러진 건 없는데 어쨌든 키스가 가기 때문에 이거 고쳐야 됩니다. 예. 일단 제가 어떤 조치들을 했냐면은 우선 우버 회사에 신고를 다 했어요. 이런 상황들을 신고를 하고 이 친구가 뭐 더럽히고 제 차를 발로 찼다 이런 걸 보고를 다 했어요. 그래서 우버에서 나온 답변이 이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은 일단은 그 손님, 그 개같은 년한테 이 클레임을 청구하겠다. 그 전에 네가 필요한 거는 이 견적서를 미리 받아라. 인증된, 공인된 어떤 repair shop에서 quote라고 하죠. 이걸 뭐라고? 견적서를 받아서 나한테 보내주면은 일이 빨리 처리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끝에 달린 게 뭐냐면은 이거는 다시 말하지만은 우버 회사에서 책임지는 일은 아니다. 우리가 이렇게 클레임을 해줄 수 있지만은 만약에, 그러면 이 말은 뭐예요? 만약에 이 여자가 술 취해갖고 기억이 안 난다. 그 발뺌하거나 이거 뭐 배상 못 해준다. 이렇게 하면 이제 일이 커질 것 같은 거야. 그리고 엄연히 내 차 기물의 파손, damage를 입었기 때문에 이거는 어찌 보면 형사적으로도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절대 이런 문제는 그냥 넘어가기 싫어요. 예, 제 성격상 넘어가기 싫고, 제가 왜 넘어갑니까? 제가 외국인이라고, 제가 우버 드라이버라고 참아야 돼요? 아니거든. 그래서 이거를 나는 경찰에 신고를 할 거예요. 예. 그래서 오늘 일단은 repair shop 가서 그 견적서를 받고 미리 제가 얘기를 해놨습니다. 그 한인 사장님, 제가 자주 가는, 항상 점검을 받는 그 한인 사장님이 하시는 repair shop이 있어요. 예, 거기에 얘기를 해놨고 지금 가서 그 견적을 먼저 받고 경찰서에 갈 거예요.
다 저는 security cam이랑 녹화된 게 정확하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제일 걱정되는 거 제가 이거 영어로 설명하는 거, 경찰관한테 설명해서 뭐 조서를 작성하고 이렇게 고소하는 절차가 약간 걱정이지 이거를 입증하는 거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이 없어요. 다행히도. 예, 그래서 오늘 그렇게 한번 vlog를 찍어볼게요. 워킹 홀리데이 와서 거의 아마 저는 못 봐서 최초로 경찰서에 가서 호주인, 그 말썽 부리는 개 같은 년 호주인을 고소하는 이런 vlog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Let's get it. 자, 여러분들, repair shop에 왔습니다. 예, 지금 이 damage를 사장님께 보여드리고 견적을 받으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예. 자, 이렇게 견적서를 받았어요. 이 살짝 긁힌 것도 이렇게 고치면 544불 겁나 많이 나옵니다. 이거를 그냥 묵과하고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예? 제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제가 당하고 왜 가만히 있어야 되죠? 예, 좀 이해가 안 돼요. 뭐 제가 외국인이라고? 워킹 홀리데이라고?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저도 권리가 똑같이 있어요. 그래서 이 견적서를 이렇게 우버 그 help desk 여기에다 보내달라고 해서 보내줬어요. 예, 이렇게 보냈거든요, 지금. 그래서 일단 이거는 이거대로 처리를 하고, 사건이 복잡해질 수도 있고 제가 괜히 뭐 이런 문제를 만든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주로 이제 <laughs> 저희 어머니가 항상 말씀하시는 게 문제를 키우지 말고 그냥 넘어가라. 근데 그게 맞을 수도 있어요. 사안에 따라서. 근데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넘어갈 사안이 아니에요. 예, 제 기물이 파손이 됐고 제 재산에 피해를 받았어요. 근데 왜 제가 가만히 있어야 되죠? 그냥 get in trouble. 그러니까 이걸 신고하면 더 일이 복잡해져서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모든 사람들이 피해받는 사람들만 피해를 받고 가해자는 없어지겠죠? 그럼 저도 똑같이 끌고 다니고 뭐 그러면 되겠네요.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면 맞잖아요. 저는 그건 이해 안 돼요. 예. 이번 건은 적어도 경찰 신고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아, 저만 찍을게요. 예. 난 오늘만 산다. 그게 얼마나 족같은 건지. 금리빨 빼고 모조리 씹어가지고 이 새끼라. 아, 실제 police station 앞에 왔습니다. 진짜 갈 건데 굉장히 긴장되네요. 어떤 결과가 펼쳐질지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예.
Almost $540.
So 500.
$540.
That's right there. If you saw her again, do you reckon you'd recognise her or not?
Are you Christian or Hindu or Buddhist or Muslim?
I can
Yes, no,
You reckon you can?
recognize, yes, because she has piercing on her nose.
I know that, but I'm asking, when we ask people to sign a statement, we ask them the statement is true.
All right. Now, what background do you think she was?
So I just affirm because I'm not religious, but I just wanted to give you the choice.
Was she
Background, like skin color.
Okay, no problem.
Australian, Caucasian?
I think Australian.
Because obviously the statement is true to the best
Australian?
Yeah, but like, can I say like this?
of my knowledge and belief, and you make it knowing that if it's evident or evidence, you're liable to prosecute.
But I don't know. Aboriginal person, but mixed.
So you think she... All right.
Yeah.
I get loads of people like that.
She was an Aboriginal female, in your opinion?
All right, my dear. So if you're making
This is your description. So this is how you would describe
Yeah. My opinion, because skin color was a little bit dark,
the sign underneath I don't need to sign here, bottom right of the page,
her. Yep.
and but not like authentic dark or Aboriginal person.
and then if you can write your name underneath, that'd be great.
So I reckon she a little bit mixed.
And then I can do the location and the date and time, which normally say we're at Adelaide.
Well, the other guys, two guys who also looked really
Yep.
And today is, oh
younger.
Right, so I'll describe this female as an Aboriginal female.
my God.
She had slightly darker skin. She may have been... Do you know what leg she kicked with or anything like that? Or do you remember what leg she used to kick the car?
Sorry? What legs? Maybe like this, the right side.
Right.
Yeah. 이런 걸 받았습니다. 경찰관께서 바로 이제 그분은 조사관이 아니라 사건을 접수하신 거예요. 서에서 사건을 접수해서 조사관 쪽으로 이제 부서 이전을 해가지고 실제 조사가 이루어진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claim number 비슷한 그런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거를 받았고, 처음으로 이제 경찰서를 가봤죠. 예, 호주 와가지고 경찰서를 가봤고, 한국에서도 제가 경찰서를 갈 일이 별로 없죠. 예, 살면서 한 번, 두 번 가본 것 같은데 이렇게 뭐 고소를 하거나 아니면은 뭐 형사 처벌을 위해서 간 적은 한 번도 없어요. 뭐 신고를 한다거나. 그런데 이번에 이제 <laughs> 살면서 그런 거를 호주 와서 처음 겪었고 하게 됐습니다. 어쨌든 제가 느끼기에는 그런 영상들이 많잖아요. 막 그 뭐 외국인이고 워홀러고 이러면 영어도 잘 안 되니까 경찰들이 뭐 인종차별할 수도 있고 뭐 제대로 안 해준다. 전혀 그런 거 없었어요. 굉장히 친절했고 영어도 뭐 다 알아들을 수 있었고요. 대부분. 제가 못 알아듣는 거는 천천히 또 다른 용어를 써가면서 쉽게 설명을 해줬기 때문에 뭐 의사소통에는 문제가 없었고, 그러니까 저도 이제 당황을 하고 막 그러니까 영어가 원래 나오던 것보다 더 안 나오고 그랬는데도 어쨌든 이렇게 일 처리를 굉장히 깔끔하게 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또 한번 그 제가 가지고 있던 약간 편견, 선입견, 그리고 약간 좀 두려움, 약간은 그 외국에 와가지고 공권력에게 뭔가 이렇게 부탁을 해야 되는 상황, 그런 것들에 대한 부담이 있었는데 잘 해결을 했고, 이렇게 하나하나씩 또 새로운 경험하면서 배우는 것 같아요. 굉장히 좋은 <laughs> 경험이었고 다시는 이런 경험 안 하고 싶어요. 잘 하면은 이게 조사가 진행되면은 코트, 그러니까 법원에 출두를 할 수도 있대요. 예, 제가 이제 증인으로서 그런 걸 할 수도 있는데 네가 상대방이 처벌을 받기를 원하면은 법원에 출두를 할 수도 있다. 아니면은 네가 그냥 이 damage 입은 거에 대해서 보상만 받기를 원하느냐 뭐 이런 거 물어보던데 제가 unsure이라고 일단 해놨어요. 그러니까 확실할 순 없다. 왜냐하면 저는 솔직히 말해서 처벌 받기를 원하거든요. 그런 애들은 봐주면 또 합니다. 예, 저는 가차 없어요. 지가 잘못한 거에 대해서 다 큰 성인이 실수를 하면 처벌 받아야 돼요. 예, 돈도 돈이고 지도 이제 반성을 할 수 있게끔 처벌 받아야 되는데 문제는 이제 제가 생업도 있고 뭐 앞으로 일정이 빡빡한데 또 법원 왔다 갔다 이런 게 귀찮을 것 같아서 일단 unsure이라고 리포트에는 그렇게 적어놨어요. 어쨌든 오늘 이렇게 하루 경찰서에 형사 고발하러 가기 vlog 찍어봤습니다. 예, 또 다음 그 follow-up은 또 진행되는 대로 제가 영상으로 말씀드릴게요. Bye bye. 배가 너무 고프네. 일단 집에 가서 좀 쉬어야겠습니다. Check it up.